반경 오 미터의 행복, 다카시마 다이 지음. 먼저 원의 중심에 있는 나부터 시작해야 한다. 나를 아끼고 행복하게 할 수 있다면 가족을 아끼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 가족을 아끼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면 일이 잘 되고 좋은 사람들로 둘러싸이게 된다. 일이 잘 풀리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늘어나면 결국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행복은 저 너머 어딘가가 아니라 바로 여기에서 시작해야 한다. 이 세상이 원이라면 그 중심은 나, 그, 다, 그 다음은 가족, 그 다음은 친구들과 일터의 동료들, 그리고 원의 가장 바깥이, 바깥인 사회. 언뜻 보면 사회에 가치 있는 일을 할 때 좋은 일터와 친구들이 저절로 따라오고 가족들이 잘 살게 되어 결국 내가 행복해지는 듯하다. 그렇게 바깥쪽부터 채워야 행복해질 것 같지만 사실 정말 소중한 것은 안쪽에 있다. 사랑하는 사람이 슬퍼할 때는 마음껏 슬퍼하도록 두렴. 사랑하는 사람이 화를 낼 때는 마음껏 화내도록 두렴. 마음을 끝까지 헤아려주고 마음껏 느낄 만큼 여유를 주면 자연스럽게 다시 기운이 생기는 법이거든. 기쁨도 즐거움도 행복도 고통도 분노도 슬픔도 여기서는 전부 다 드러내도 되는구나. 여기서는 전부 다 드러내도 괜찮구나. 여기 우리 집이 그랬으면 좋겠어. 신기하게도 사람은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 같으면서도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자신이 믿는 것만 보게 되어 있다. 온몸의 모든 세포는 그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젖먹던 힘을 향해 그 사람이 믿고 있는 것이 고스란히 나타나도록 근거를 찾는다. 마음이 눈앞에 현실로 드러나는 것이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사람은 마음에 있는 것을 보고 마음에 있는 것을 듣고 마음에 있는 것을 눈앞에 비춘다. 마음은 현실을 그대로 보여준다.
행복이라는 건 겉모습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정하는 감정이다. 내 마음이 기분 좋다고 느끼는 것, 그것, 그것이 진짜 행복. 그 사람은 내 마음을 알아줄 테니까 이 생각만으로도 따뜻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 거짓말하지 않고 배신하지도 않았으니까 믿는 게 아니라 거짓말하고 좀처럼 믿을 수가 없어도 믿는 거야. 사과도 받았고 화가 좀 누그러졌으니 용서하는 게 아니라 사과도 못 받고 화가 전혀 삭지 않았어도 용서하는 거야. 멋있어서, 매력적이라서, 단점이 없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멋있지 않은 부분도 매력적이지 않은 부분도 단점까지도 모두 사랑하는 거야. 앞 문장은 어렵지 않아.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면 누구라도 믿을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으니까 후자는 정말 어려운 일이겠지. 하지만 말이야, 진심으로 믿는다는 건, 진심으로 용서한다는 건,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건 무조건이야. 그리고 믿을지 말지, 용서할지 말지, 사랑할지 말지는 오로지 스스로 선택하는 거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건 그 사람이 소중히 여기는 물건, 일, 사람을 똑같이 소중히 대해주는 일이다. 만일 내가 사랑하는 물건, 일, 사람을 함께 아껴준다면, 그런 나의 마음을 소중히 여겨준다면 나는 그것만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다. 나를 생각해주는구나 느끼며 행복해질 수 있다. 먼저 그 사람이 아끼는 물건, 일, 사람을 떠올려 보면 어떨까? 그게 무엇이든 관심을 갖고 이해하려 노력하며 똑같이 아껴주는 것이다. 소중히 여기는 물건은 뭘까? 좋아하는 일은 뭘까? 아끼는 사람은 누굴까? 내가 같이 귀하게 여겨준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진심으로 행복해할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물건과 일과 사람을 늘 함께 귀하게 여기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 믿는다. 누군가 나를 안 좋게 말해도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다. 그 사람은 당신을 잘 모를 뿐이다. 당신의 장점이 뭔지, 당신이 어떤 노력을 하는지, 당신이 얼마나 멋진지 그 사람은 모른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지 그 사람을 모른다.
세상 사람들은 어쩌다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에서 접한 소문이나 편견에 치우친 파편적인 정보만으로 그것이 마치 그 사람의 전부인 양 평가한다. 입장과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의 심경에 따라 어떻게 보일지, 어떻게 느낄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항시 변하기 마련이니 결국 비판도 칭찬도 모두 받아들이는 쪽의 마음 문제인 것 셈이다. 행복한 사람은 자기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심지어 가깝지도 않은 사람을 굳이 고치려 들거나 자신을 높이기 위해 누군가를 낮추거나 만난 적도 없는 타인을 비판하고 공격하지 않기 때문이다. 만약 그 비판 속에 애정이 담겨 있거나 받아들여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다면 그땐 진지하게 마주하면 된다. 그것 말고는 마음 쓰지 않아도 괜찮다. 그보다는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 당신을 언제나 응원해주는 사람, 무슨 일이 있어도 언제나 당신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 당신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만을 바라보고 있으면 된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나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살면서 쓸 수 있는 시간과 에너지에는 한계가 있는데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도록 만드는데 부질없는 노력을 기울인다거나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 사랑받으려 애쓴다거나 모든 사람의 오해를 풀고 이해받는데 급급하느라 소진해버리는 건 너무 아까운 것 같다. 그보다는 당신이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쓰는 편이 낫지 않을까? 늘 그렇듯이 나를 중심으로 반경 오 미터 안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한지 살필 것. 내 주변 반경 오 미터 안에 있는 사람들을 아낄 것. 행복은 언제나 바로 곁에 있으니까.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어. 사실 완벽하지 않아서 행복한 거란다. 완벽해서 멋진 게 아니라 완벽하지 않아서 멋진 거야. 완벽해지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완벽하지 않은 지금이 행복한 거야. 인생은 다른 사람의 흠을 잡고 누군가를 비판하고 나와 타인을 탓하는 게 아니라 서로 믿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도우며 함께하는 여행이란다. 정확하고 완벽한 것도 좋지만 행복하게 지내는 걸 훨씬 중요하게 여겨야 해. 우리는 완벽해지기 위해 사는 게 아니라 행복해지기 위해 살아가고 있다.
부부싸움은 보통 사소한 일로 일어나기 마련이다. 정확하게는 사소한 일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 매일매일 쌓이고 쌓인 작은 일들이 폭발해서 다툼이 되는 경우가 많다. 툭 터놓고 말하면 금세 풀릴 사소한 일도 피하고 피하거나 참고 있다가 감정이 격해, 격해질 때 모습을 드러낸다. 사실은 화내는 게 아니라 단지 알아줬으면 했던 것뿐인데, 사실은 화내는 게 아니라 단지 슬퍼했던 것뿐인데, 사실은 화내는 게 아니라 단지 이해해줬으면 했던 것뿐인데, 상대가 알아주지 않은 외로움, 이해해주지 않은 슬픔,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두고 늘 못 본 채 했던 감정들이 갈 곳, 갈 곳을 잃고 분노라는 감정으로 모습을 바꿔 나타나기도 한다. 사실은 화를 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알아주면 안 되냐고 이 마음을 크게 외친 것뿐인데.
다른 누구도 아닌 너 스스로 결정해야 한단다. 만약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으면 너 자신을 믿으렴. 너의 결심을 믿는 거야. 불신은 과거에서 오지만 결심은 너의 미래를 만들 거야. 미래가 과거의 연장선상에 있을 필요는 없어. 어떤 미래를 그릴지는 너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 어느 쪽을 선택하든 잘 될 거야. 있잖아. 고민하는 건 머리로 생각하기 때문일지도 몰라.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까? 어느 쪽을 선택하면 실패하지 않을까? 어느 쪽을 선택하면 상처받지 않을까? 머리로 생각하니까 망설이게 되는 거야. 머리로 생각하고 있을 때는 말이야. 어느 한쪽이 정답이고 어느 한쪽이 오답이라고 생각하니까 스스로의 선택을 믿지 못하는 거란다. 그럴 때는 어느 쪽을 선택하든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어느 쪽을 선택하든 잘 된다면 나는 정말로 어느 쪽을 선택하고 싶지? 어느 쪽을 선택하든 행복해진다면 나는 정말로 어떻게 하고 싶지? 그렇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야. 그때의 느낌이 꾸밈없는 내 마음의 소리이고 너의 진짜 답이야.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를 의식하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나 내가 정말 아끼는 것을 사랑할 수 없게 된다. 그래서 아이고 그만, 그만 됐다 하고 놓아버렸다. 타인과 나를 시시때때로 비교할 때는 열등감 혹은 우월감 위에서 위태로운 행복과 불행에 일희일비하는 내 모습이 어리석게 느껴져서 아이고 그만 됐다 하고 놓아버렸다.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는 건 나만 괴로워질 뿐 행복에서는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아이고 그만 됐다 하고 놓아버렸다. 무언가를 비판하거나 누군가에게 불평을 늘어놓는 건 나의 행복에 한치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아이고 그만 됐다 하고 놓아버렸다. 더 이상 실수도 실패도 하지 않겠다고 정답과 완벽을 추구하며 사는 건 넘어져 다치는 것보다 큰 상처를 마음에 낸다는 걸 깨닫고 아이고 그만 됐다 하고 놓아버렸다. 나약한 나, 한심한 나, 부끄러운 나를 숨기려고 가짜로 가면을 써봤지만 점점 숨쉬기가 힘들어져서 아이고 그만 됐다 하고 놓아버렸다. 사랑받고 싶어 무리하게 아둥바둥 애써왔지만 애쓰지 않아도 이미 사랑받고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아이고 그만 됐다 하고 놓아버렸다. 중요한 건 무언가를 새로 몸에 걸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걸치고 있는 필요 없는 것들을 놓아버리는 것이다. 행복이란 말이야. 하는 것도 되는 것도 붙잡는 것도 아니고 느끼는 거야. 타인이 타인을 진정한 의미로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건 사실 불가능한 일. 혹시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사람이 나타난다면 그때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것. 그리고 행복을 느끼게 만드는 딱 한 가지 방법은 네가 행복할 것. 그것뿐이야. 행복하게 해주려고 무리하게 애쓰지 않아도 돼. 내가 행복하면 그 사람도 자연스럽게 행복을 느끼게 될 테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